오늘은 요한복음에 있는 빌립과 나다나엘에 대한 이야기가 주제입니다. 성경에 나온 이야기들 중에서 가장 그 순수하고 아름다운 이야기가 이 빌립과 나다나엘입니다. 빌립이 먼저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빌립이 예수님을 찾아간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빌립을 찾아가서 나를 따르라 고 해서 빌립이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빌립이나 나다나엘이나 두 사람이 다 아주 신앙심이 깊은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구약 성경과 율법서에 아주 정통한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이 빌립을 찾아왔을 때 빌립이 예수님을 알아봤어요. 왜 그러냐면 그가 이미 벌써 율법에 대해서 알고 있고 성경에 대해서 많이 알고 있었기 때문에 자기를 찾아온 그분이 누구시라고 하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분이 자기의 구원자가 되시고 영생을 주시는 구주 예수시라고 하는 것을 알았고 영접하고 믿었습니다. 이게 이제 중요한 것이에요. 빌립이 그 예수님을 영접하고 그 예수님에 대해서 그 자기가 알고 있고 자기가 기다리고 있었던 그 메시아가 바로 이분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알고 난 다음에 그 마음 속에 더할 나위 없는 기쁨과 환희가 넘쳤습니다. 지금까지 살던 그런 자기 삶에 새로운 의미와 목적과 새로운 가치를 발견했습니다. 기쁨이 넘쳤습니다. 이 넘치는 기쁨을 자기의 친구인 나다나엘에게 가서 전하게 되어졌습니다. 여기 우리가 중요한 점 한 가지 알아야 될 것은 뭐냐면, 인간의 구원과 영생에 대한 것은 내가 먼저 구원받은, 내가 먼저 새로운 삶을 얻은 확신이 있어야 됩니다. 비행기로 여행을 하다가 문제가 생겨서 비행기에 문제가 생겨서 사고가 나거나 이렇게 되면은 산소호흡기를 착용을 해야 되는데 자기는 착용을 안 하고 데리고 있는 아이에게만 먼저 착용을 시키는 것은 옳지 않은 거예요. 왜냐? 내가 죽으면 애를 어떻게 돌봅니까? 내가 먼저 산소호흡기를 착용을 해서 내가 먼저 살고 그래야만 아이를 살릴 수가 있는 겁니다. 내가 먼저 살아야 남도 살리는 것입니다. 빌립의 경우가 그런 겁니다. 자기가 예수님을 만나고서 기다리고 기다리던 이 메시아가 구세주, 생명을 주시는, 영생을 주시는 이분이 예수님이 바로 그분이시고 그분이 자기를 찾아왔다고 그분을 만난 그 기쁨이 넘쳐서 그 넘치는 기쁨, 넉넉하고 넘치는 그 기쁨을 나누어 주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나다나엘을 찾아간 겁니다. 나다나엘도 자기처럼 그렇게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다고 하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넉넉하게 기쁨이 넘쳐 그것을 나누어 주고 싶은 마음이 있어 나다나엘을 찾아갔던 겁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살고 있는 우리 이 세상 속에, 우리가 살고 있는 이 프레스노 이 지역에 구원을 바라고 삶의 참 기쁨을 얻으려고 하고 삶의 진정한 가치를 찾고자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먼저 예수를 영접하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마음속에 기쁨이 넘치게 되어져야 나가서 이것을 다른 이웃들에게 나누어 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전도한다고 하게 될 때에 만나는 첫 번째 장벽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빌립이 나다나엘도 자기와 같이 그렇게 예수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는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알고 찾아가서 전도를 하려고 갔는데 나다나엘이 의심했습니다. 뭐라고 하는 거 아니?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나겠느냐? 우리가 누구에게 전도하려고 하게 되면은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에게 빌립이 한 말은 와 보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자기가 알고 있는 지식과 자기가 경험한 것을 가지고서 설득하려고 그렇게 한 것이 아니고 와 보라, 데리고 왔어요. 우리가 전도하는 것도 그러합니다. 사람을 만나가지고서 내가 알고 있는 지식과 성경과 뭐 이런 전부 다 이런 걸 가지고서 설득을 시키려고 그럴 것이 아니라 데리고 오면 됩니다. 와 보라, 예배에 참석을 하고 함께 찬송 부르고 함께 기도하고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동안에 성령께서 그의 영혼을 그 문을 두드려 그를 깨우시는 겁니다. 그게 빌립이 와 보라 이렇게 해서 나다나엘이 예수님 앞에 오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빌립이 나다나엘을 데리고 와서 그 예수님께 보이니까 예수님께서 나다나엘을 이미 알고 계셨던 거예요. 우리가 빌립이 나다나엘에게 할 수 있었던 최선의 것은 신뢰의 관계를 가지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나다나엘과 그 빌립과의 사이에 신뢰의 관계가 있게 되어졌던 겁니다. 여러분, 이게 서커스 하는 거예요. 여러분, 서커스 좋아하십니까? 저 서커스 좋아해요.
뭐 어렸을 때에 그 마을에 서커스가 들어오게 되면은 그 서커스 단원들이 북치고 뭐 피리 불고 그렇게 하면서 온 동네를 달아, 돌아다닙니다. 그러면 우리가 그 뒤를 쫓아다니면서 노래도 부르고 춤도 추고 이제 그렇게 하고서 이제 어머니한테 가서 이제 졸라대는 거예요. 서커스 구경하게 돈 달라고. 아주 세게 떼를 쓰면 어머니가 그 구경을 하도록 돈을 주셨는데 그게 얼마나 좋았는지 모릅니다. 가보면은 그 빅 top 이렇게 그 이런 걸 그 텐트를 치고 그 위에서 그네를 탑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게 그거예요. 거기 뭐 어릿광대도 나오고 그러는데 그건 별로 재미없었어요. 재미있었던 것은 아주 짜릿짜릿하게 재미있었던 것은 그네를 타고서 이쪽에서 저쪽으로 하고 저쪽에 있는 사람을 손을 잡아가지고서 이렇게 그 묘기를 부리고 이렇게 하는 건데 신뢰가 그런 겁니다. 이쪽에서 그네를 타고서 사람이 저쪽으로 건너가면은 저쪽에 사람이 점프를 해서 이쪽으로 오는데 신뢰가 없으면은 이게 서로 손이 잡히지가 않는 겁니다. 잡히지가 않으면 떨어지는 거예요. 물론 뭐 그때 그 밑에 그물도 있고 뭐 이제 그렇게 안전장치를 해놓긴 했지만은 그게 뭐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거든요. 그 관중들이 얼마나 실망하고 말이죠. 야유하고 그렇게 되니까 이게 꼭 잡아야 되는데 신뢰 관계가 거기에 존재하는 겁니다. 우리가 어디 가서 누굴 전도를 하고 누구를 이끌어 오려고 그러면은 신뢰 관계가 있어야 됩니다. 오늘 제가 예배 드리면서도 얘기했지만은 제가 못하는 것을 다른 사람에게 하라고 하면 그게 신뢰 관계가 서지가 않는 거예요. 왜냐? 아, 저도 안 하면서 말이지 뭘 날 보고 하라고 그래. 그 신뢰 관계가 이루어질 수가 없는 거예요. 지도자라고 하는 것은 항상, 전도자라고 하는 것은 항상 신뢰 관계가 이루어져야 됩니다. 군대에서 전쟁이 나면은 제일 많이 죽는 사람이 누군 줄 아세요?
소대장입니다. 예. 제가 군대에서 훈련받을 때에 그 장교, 그러니까 군목도 여차한 경우에는 지휘관이 없을 때는 부대를 지휘해야 되기 때문에 실제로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월남전에서 어, 그 지휘관이 전사하게 되면은 장교가 없잖아요. 그러면 있는 장교라고 하는 건 군목밖에 없으니까 군목이 나가서 부대를 지휘해야 되니까 그거 다 훈련을 시키는 거예요. 그 훈련시킬 때에 광주 보병학교에 들어가게 되면 그 앞에 뭐라고 써 있는 거 아니? 나를 따르라. 그러니까 소대의 지휘관이 되어지면은 지휘관 부하들에게 나를 따르라. 그렇게 할 수 있어야 그게 지휘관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쟁에서 부하들에게 나를 따르라 그러고서 소대장이 맨 앞에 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일 많이 죽는 게 소대장인 거예요. 소대장이 앞에 나가면은 신뢰관계가 이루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소대장을 따라서 소대원들이 진격을 해 가는 겁니다. 그런데 이 소대장이 자기는 앞에 나가지 않고 뒤에 빠져 있으면서 소대원들에게 진격하라 이렇게 해도 소대장은 죽습니다. 그 소대장이 어떻게 해서 죽느냐? 적군의 총탄에 맞아 죽는지 자기 아군, 자기 부하들의 총알에 맞아 죽는지 소대장은 죽는다고요. 그러니까 신뢰관계가 생기질 않으면은 이게 그런 거예요. 지휘관이라고 하는 것, 지도자라고 하는 것은 그런 겁니다. 우리는 그렇게 배웠고 그렇게 훈련을 받았는데 오늘날 한국의 정치하는 사람들을 보게 되어지면은 절반은 저게 다 <laughs> 그 엉터리 지휘관들이에요. 최근에 그 한동훈이라고 하는 사람이 나타나가지고서 기대가 큽니다. 기대를 해요.
신뢰 관계가 있어야 되는데 빌립과 나다나엘의 관계가 그런 신뢰 관계였던 것이며, 와 보라, 그렇게 해서 한 사람 나다나엘을 영생을 소유하신, 인간의 생명을 구원하시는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 앞에 인도하게 되어졌던 겁니다. 그는 단순히 신뢰 관계를 가지고 와 보라고 했는데 나다나엘이 빌립을 믿고 신뢰하고 예수님 앞에 나아가 메시아 되시는, 영생을 주시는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다. 이것이 오늘 성경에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인 것입니다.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나다나엘이 예수님 앞에 갔더니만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는 거 아니? 이는 참 이스라엘 사람이요 간사함이 없는 그런 진정한 이스라엘 사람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나다나엘이 깜짝 놀라가지고서, 아니 나를 한 번도 본 적이 없는데 어떻게 나를 아십니까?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빌립이 너를 찾아가서 나에 대해서 너를 초청해서 오게 하기 전에 이미 내가 너를 먼저 알았다. 네가 무화과 나무 아래 있을 때 너를 보았다. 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게 놀라운 일이에요. 예. 무화과 나무 아래 경건한 유대인들이 기도하고 말씀 상고하고 그러는 모습을 예수님께서 보셨던 거예요. 그리고 언젠가는 저가 나를 찾아오리라, 이렇게 알고 미리 알고 계셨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놀라운 일을 행하십니다. 오늘 우리가 이 성경 말씀을 읽고 그리고 우리 주변에 이 프레스노 이 지역에 누군지는 알지 못하지만 메시아를 기다리며 구세주를 기다리고 있는 이름 없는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 있을 수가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이들을 찾아가서 내가 먼저 예수님을 만났고 내가 먼저 영생을 소유한 그 기쁨을 가지고 있는 그 기쁨을 가지고 찾아가 저들을 초청하되 와 보라, 이곳에 저희들을 불러오는 그것이 우리가 할 일입니다. 그 다음에 그, 그 사람의 영혼을 구원하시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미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주변에 자기를 찾아올 사람들이 있다고 하는 것을 아시고 계실 겁니다. 다만 저들이 알지 못해서 여기를 오지 못하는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 우리 모두가 오늘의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이 말씀을 우리의 마음속에 깨달아 알아 나아가 힘써 저 믿지 않는 이들에게 그리스도 참 삶의 기쁨을 주시고 참 진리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해서 많은 영혼을 구원하는 그러한 교회, 그러한 하나님의 권속 모두 되어야 하겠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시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의 일상생활 속에서 혹은 가족이든지 혹은 친구이든지 혹은 친척이든지 만나는 사람마다 보는 사람마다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복음을 힘써 전파하고 와 보라 이렇게 담대하게 얘기할 수 있는 그런 성도들 되시기를 바라고, 우리가 세상을 떠나서 주님 앞에 갔을 때에 주님 앞에 가서 주님, 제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말씀대로 살다가 지금 주님 앞에 왔습니다. 그때 주님께서 너는 누구하고 같이 왔느냐? 이렇게 물으시거들랑 빌립과 같이 여기 나다나엘이 나와 같이 왔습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성도들 모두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잠깐 기도드리십시다. 은혜로우신 여호와 아버지 하나님, 우리 주변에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여 어두움 속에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저희들을 깨우치고 힘주시고 능력과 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나아가 저들을 초청하여 주님 앞에 함께 이룰 수 있도록 우리 모두를 축복하여 주시고, 우리 교회가 이렇게 전도의 사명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 교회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옵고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